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한우 소불고기 등심 가지고 양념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황금 레시피입니다. 한우 등심 불고기용으로 마블링이 잘 되어 있는 걸 구입해 줍니다. 육백 그램입니다. 소고기는 가지고 올 때 비닐 한 겹 한 겹에서 이렇게 켜켜이 가지고 오시면 사용하기가 수월합니다. 이렇게 켜켜이 해달라고 그러면 해주거든요. 하나하나 떼가지고 양념하기가 수월합니다. 양념 재료입니다. 후추, 참기름, 굴소스, 올리고당, 진간장, 맛술, 매실액하고 생강하고 마늘하고요. 청주 필요합니다. 들어갈 부재료입니다. 야채입니다. 양파, 당근, 대파하고요. 표고버섯 준비해줍니다. 집에 있는 아무 버섯이나 가능합니다. 팽이버섯이나 느타리버섯도 가능합니다. 새송이도 가능하고요. 먼저 양념 먼저 만들게요. 진간장 세 스푼입니다. 맛술 세 스푼입니다. 매실 세 스푼입니다. 올리고당도 세 스푼 넣어주세요. 청주 세 스푼입니다. 마늘 큰 한 스푼입니다. 생강 일 티스푼입니다. 굴소스 한 스푼 넣어주세요. 참기름 넣어줍니다. 후추 넣어주세요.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 여기 소고기 등심 비닐 한 겹 한 겹 해가지고 온 거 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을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음, 맛있겠어요. 군침이 돌아요. 양파 큰 거 사분의 일 개만 썰어줍니다. 큰 양파 사분의 일 개 썰은 거 넣어줍니다. 당근 작은 거 한 개 채 썰어주세요. 당근 작은 거 채 썰은 거 한 옆에 넣어줍니다. 표고버섯 작은 거 세 개 썰어주세요. 표고버섯 세 개 작은 거 썰은 것도 옆에 넣어줍니다. 대파 한 뿌리 어서 썰어서 넣어줄게요.
대파 한 뿌리 썰은 거 옆에 넣어줍니다. 야채하고 같이 조물조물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드실 만큼 드시고 소분해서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혼자 계시는 분은 이백 그램씩 해가지고 여기 육백 그램이니까 육백 그램이니까 세 봉지 소분해가지고 드실 만큼 드시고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볶아 드실 때 부족한 거는 소금을 약간 넣어주세요. 당도도 기호에 맞게끔 올리고당도 볶을 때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표준이고 딱 황금 레시피거든요. 저희 집 입맛에는 맞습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한우 등심 소불고기 양념이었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